들어볼래?
내 거보다 가벼워. 한 재호 형 무게 나오는 거 같아.
내 거만 한 거 같아.
형께 타막이잖아, 그치?
어.
그럼 진짜 가벼워.
아버지 벌써 지치신다.
오케이.
Go go.
그리고 웬만해서는 자전거 가고 있을 때 옆으로 안 가는 게 좋아.
옆으로 가면
약간 이렇게 지나서 차랑 똑같네.
갈 거.
패스할 때 패스하지 말고.
그러니까 만약에 네가 재호 형을 패스할 거야.
응.
그러면은 뭐 저 왼쪽에 있어요. 그러면서 왼쪽으로 이렇게 막 미리 말을 하고 지나가야지. 그냥 쑥 지나가면은 <clears throat> 재호 형이 갑자기 생각 없이 왼쪽 돌렸다가는.
아, 이렇게 가다가
On your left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 그리고 우리 룰이 있어. 처음 그룹 라이딩 나오는 사람이 커피숍에서 커피 사.
알았어요.
오케이. 자, 오시죠. 동준이 형. 오케이, 길 잘못 들었어요. 유턴할게요.
아, 오케이.
멈출게요. 자, 갑시다. 이젠 계속 이런 길이니까 위험할 거 없어.
딱딱한 편이에요?
니께 좀 말랑한 편이지.
아니, 오르막길이어서 그런지 많이 힘들어?
아니 뭐야?
전기. 형 왼쪽. 저기 거기서 한번 대기할게. 나중에 그래서
되게 잘 나간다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그래서 찍으라고.
되게 잘 간다. 신기하다.
너 거 진짜 빠르지?
응. 이렇게 잘 나갈 줄 몰랐네.
범준이 아침마다 나오겠네.
동준아, 아버님 퇴근하신단다.
범인 너도 언젠간 이런 바지를 입게 될 거야.
아니 너무 아파. 벌써.
그래서 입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입는 거야.
잠깐만. 동찬이가 어필해서 쟤 왜 달리지? 그러면은 촬영이구나.
봐봐, 기아가 계속 이렇게 확 돌아.
닦아야 한번 봐봐.
닦는 게 아니고 좀 조여야 돼.
거기까지 우리가 할 줄 몰라.
아까 여기 물 한잔 하셨어.
아빠 여기서 한번 쉬어야 돼 이제는.
어.
어?
아, 우리도 힘들어.
아, 이 정도 힘들면 안 되지.
아니, 생각보다 그냥 트레일 나가도 될 것 같은데?
왜?
잘 타시는데?
엉덩이가 아프네.
아, 그치. 그게 이제는.
딴 데는 다 괜찮은데.
나는 한 중간쯤에 퍼져가지고 야, 아빠 더 이상 못 가 그러실 줄 알았지.
야, 근데 이거 진짜 자전거가 무섭네.
부드럽지?
기아가 제일 낮춰놓으면은 뭐 어떻게 올라오네.
그니까. 여기 유니온밀. 이분은 마테오다. 나의 친형이자 유일하게 전기 자전거를 끄는 사람이다. 복장만 보면 산악 등호회 회장님 같죠? 길! 이분은 나의 아버지다. 내가 자전거를 한 대 사드렸다. 자전거는 giant에서 파는 롬이라는 자전거 가장 좋은 버전이다. 아버지께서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신다. 스피드는 안 난다. 저 왼쪽 지나갈게요. 얘는 범준이다. 어저께 자전거를 사고 오늘 처음으로 합류했다. 생각보다 잘 타서 놀랬다. 끝. 이 사람은 재호 형이다. 엉덩이가 펑퍼짐하다. 평지에서 빠르다. uphill에서는 잘 못 달린다. 끝.
80원.
85에서 92 쉬워야죠. 옥스로드가 제일 추웠어.
그래도 이 정도는 쉽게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괜찮죠, 이 정도 라이딩.
야, 입술이 허해지셨는데 뭐가 괜찮아 지금.
아빠 감기 걸리시면 안 돼.
네. 그래서 저 안장을 조금. 오늘 아빠는 거의 호강하신 거야. 이거 저기까지 가잖아?
어디?
20만씩 때려.
이게
사장님. 아빠랑 배고파 죽겠어 나.
<laughs> 기다려봐.
키를 좀 데리고 가야겠네 이제. 난 이제 전기를 슬슬 탈 준비를 하고. 형 전기 타면 평생.
따라가봐. 아, 요 정도 uphill은 따라가지. 요 정도 언덕은. 어, 바람 너무 많이 분다. 그 다음 바로 왼쪽.
인생이
지금은 안 돼.